미 해군 최종병기 무인 함정. 가상전쟁 소설 유령함대에서 중국은 미국의 정찰, 통신위성을 파괴한 뒤 드론으로 하와이 진주만을 공습한다. 미국이 눈과 귀인 인공위성이 파괴된 사이 항공모함과 핵추진 잠수함을 잃는다. 중국은 하와이를 점령한다. 이에 미국은 스텔스 구축함인 줌왈트함과 퇴역 함정으로 구성한 유령함대로 최후 반격에 나서 하와이를 되찾는다는 게 소설 내용이다. 이 유령함대가 실제 만들어진다. 미국이 이천이십오 년 창사를 목표로 최근 박차를 가하는 유령함대는 소설처럼 줌왈트함이 지휘한다. 그러나 함대의 나머지 함정은 퇴역 함정이 아니라 최첨단 무인 함정으로 바뀐다. 진짜 유령함대가 맞설 상대는 소설과 마찬가지로 중국이다. 미국의 유령함대의 속도를 내는 것은 중국의 대항 전략과 강력한 미사일 때문이다. 중국은 이천이십오 년 이후엔 미국 함정의 제일도련선 진입을 막겠단다. 중국과 제일도련선 사이의 바다는 누구든 자유항행이 가능한 공해인데도 중국은 마치 자국의 내해인 것처럼 우긴다. 구체적으로 중국은 반접근 거부 전략에 따라 미 해군이 제일도련선에 진입하는 반접근 단계에서 접근을 막고 진입 이후 거부 단계에선 미사일로 미 함정을 격파한다는 것이다. 중국은 거부 단계에서 미국과 충돌에 대비해 동남중국 해안에 탄도미사일을 깔아놨다. 이 미사일 가운데 둥펑 이십일 디와 둥펑 이십육은 핵탄두를 장착하고 있다. 핵탄두가 미 항모나 이지스함의 상공에서 터지면 컴퓨터와 통신장치가 모두 고장난다. 항모 기능은 마비된다. 둥펑 이십육은 괌까지 날아간다 해서 괌킬러로도 불린다. 중국은 미 항모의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 동중국 해안에 길이 이 킬로미터인 초수평 레이더를 설치했다. 항모 탐지와 미사일 유도를 도울 무인 정찰기도 개발하고 있다. 미국은 다급하다. 기존의 항모작전은 너무 취약해졌다. 중국이 탄도미사일과 극초음속 미사일로 미 항모와 이지스함을 격파하면 미국은 궁지에 몰린다. 신냉전으로 분위기에 따라 러시아가 가세할 수도 있다. 그럴 경우 소설처럼 미국은 태평양의 절반을 포기해야 할지도 모를 위기다. 그래서 미 해군이 고안한 궁여지책이 유령함대다. 스텔스여서 레이더 탐지가 어렵고 무인 함정이어서 유령이다. 미국의 전략은 유령함대를 전면에 내세워 중국 함정과 탄도미사일을 먼저 상대하고 그 배후에 포진한 항모 세력이 뒤처리하는 식이다.
무인 함정은 잘 보이지도 않지만 피격돼도 인명피해는 없다. 해상작전에서 따분하고 더럽고 위험한 삼 디 업무는 무인 함정 몫이다. 유령함대를 제외할 줌왈트함도 간단치 않다. 옆 면적은 축구장 넓이의 일 점 오 배이지만 스텔스 효과로 중국의 레이더에는 이백 톤짜리 작은 어선으로 보인다. 그래서 줌왈트가 중국 함정이나 연안에 가까이 가기 전에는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는다. 줌왈트의 수직 발사대 여든 개인 토마호크 미사일과 에스엠 투, 지대함 미사일, 로켓형 대잠 어뢰 등이 있다. 미 해군은 두 척인 이 스텔스함을 세 척으로 늘린다. 줌왈트와 함께 유령함대를 구성할 무인함정은 수상함과 잠수정이다. 무인함정은 덩치가 작고 스텔스여서 어디에 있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유령함대는 중국이 배타적으로 고집하는 제일 도련선 안쪽 해상을 휘젓고 다니며 중국 탄도미사일 기지와 항모를 타격할 수 있다. 중국 입장에선 유령 그 자체다. 중국의 무인함정은 아직 걸음마 단계다. 미국의 숙제는 무인함정을 얼마나 신속하게 확보하는가다. 중국의 에이투에이디 전력 발효 시기인 이천이십오 년까진 불과 오 년이 채 남지 않았다. 이 때문에 미 해군은 지난 십이 년 동안 개발해온 무인 수상함 등 무인함정 확보의 속도를 내기 시작했다. 일반적인 절차를 뛰어넘어 특별회계 방식으로 추진하고 있다. 올해 무인함정 예산으로 이천십육 년에 열 배로 늘리고 사업 명칭도 피엠에스 사백육으로 정했다. 무인 수상함과 무인 잠수정을 각각 네 종류씩 확보키로 했다. 이천이십에서 이십사 년 예산으로 사십오억 달러를 상정했다. 이 예산으로 무인함정 백구십일 척을 갖는다. 무인함정 가운데 미 해군이 우선 추진하고 있는 사업은 시험용 무인함 시헌터다. 미 방위 고등연구계획국이 개발한 시헌터는 길이 사십 미터에 백사십 톤인데 잠수함 탐색에 탁월하다고 한다. 이천십팔 년 미 샌디에이고에서 출항해 구천육백 킬로미터를 성공적으로 항해했다. 지금은 국제해사기구 해상충돌방지 법규에 맞춰 실험 중이다. 시헌터 이번 함도 올해 미 해군에 인도한다. 시헌터는 시험용인 만큼 중국 대비에 앞서 미국 연안 방어에 투입한다. 시헌터의 시험을 마치면 곧바로 대중소 초소형 무인함 건조에 들어간다. 이 가운데 대중 무인함은 원외작전에, 나머지는 미 본토 연안 방어에 활용한다.
중국 대응의 최전선에 나설 대표적인 미 해군 무인함은 대형 무인 수상함과 초대형 무인 잠수정이다. 미 해군은 엘유에스브이를 선체 길이 육십에서 구십 미터에 만재 이천 톤, 최대 속력 삼십팔 노트로 건조할 계획이다. 두 척 건조에 올해 사억 달러를 올렸다. 이천이십사 년까지 총 열 척 확보에 이십칠억 달러가 투입된다. 엘유에스브이의 수직 발사대에는 대함미사일 에스엠 투 사거리 백육십칠 킬로미터, 마하 삼. 오, 탄도미사일 요격용 에스엠 쓰리, 지상 타격용 미사일 토마호크, 로켓형 대잠 어뢰 등을 장착한다. 사실상 원격 무기고다. 기존 이지스함보다 훨씬 값싸고 내구성도 좋다. 엑스엘유유브이 성능도 만만치 않다. 에코 보이저로 불리는 이 잠수정은 길이 십오 점 오 미터에 배수량 오십 톤인데 바닷속에서 무인 자동항법으로 일만 이천 킬로미터를 간다. 이 잠수정엔 어뢰, 대함미사일, 토마호크 등을 장착하며 기뢰 제거 기능도 있다. 일반 잠수함에 비해 소음이 훨씬 작아 중국 잠수함 킬러가 될 것으로 보인다. 미사일로 적 수상함과 지상 표적까지 타격할 수 있다. 유령함대에서 엘유에스브이와 함께 적 함대를 유린하기에 충분하다. 미 해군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엑스엘유유브이 아홉 척을 건조하기 위해 팔억 달러를 투입한다. 하지만 해결할 문제도 많다. 무인 함정에 대한 사이버 해킹, 호르무즈 해협 등 복잡한 해역에서의 충돌 방지, 기존 함정 계획 수정에 따른 내부 저항 등이다. 유령함대는 중국의 제일도련선을 두고 필리핀에서 한반도 사이 태평양에서 주로 활동할 전망이다. 한반도 유사시에 동해와 남해에서 작전할 가능성도 있다. 미 해군 유령함대와 중국 해군이 바다에서 부딪힐 날도 머지않아 보게 될 것 같다. 우리도 국방과학연구소와 방산업체가 잠수함 대응용 심해 자율 무인잠수정과 무인수상정, 기뢰 제거 처리기 등을 개발 중이지만 여전히 초보 단계다. 종합적인 비전도 보이지 않는다. 우리 생명줄인 해상 수송로를 위협하는 중국, 핵무기를 탑재할 북한 잠수함, 일본 해군력 등으로부터 삼면 바다를 지켜야 하는데 군 당국은 한가해 보인다.